이게 쫄작뿐만이 아니라 PVP에서 쓴다고 했었잖아요, 민수님. 이거 봐. 아리엘이 스킬 쓰니까 텔레포트 시켜버렸어. 이게 쫄작뿐만이 아니라 PVP에서 쓴다고 했었잖아요, 민수님.
눈부신 빛. 말 그대로 빛나게 해버렸네?
우리 애들 어디 갔죠? 뭐야?
그리고 테오 여기 접혀있어 지금. 야, 이 테오 이거 뭐야? 이거 어떻게 돼야 이렇게 되는 거죠? 아니 <laughs> 테오, 이거 테오의 형체가 사라졌는데? <laughs> 아니 이거 애초에 테오가 맞나요? 아니 뭐야 이게. 아니 씨, 제가 광속으로 날아가 버렸네. 아 존나 얼탱이가 없네. 우리 애들 또 어디 갔어? 야! <laughs> 야, 땅바닥에 허리가 묻혔어 지금. 아니 이건 무슨 버그야? 아니 레이첼은 왜 왼쪽 보고 있냐 근데 얘네? 아니 제이브, 아니 이제 오른쪽 보네 제이브. 알린? 아니 뭔 놈의 버그가. 얘는 끝까지 왼쪽 보고 있네. <laughs>